아직은 추운 겨울 바다. 자, 덕순이 다시 새벽 세 시에 등장입니다. 바로 포항까지 와가지고 붕장어를 잡으러 왔습니다. 장어 잡으러 Let's go! 붕장어, 여름에만 먹는 보양식이라고요? No, no! 진짜 맛있는 붕장어는 겨울에 먹어야 한다는 말씀. 살이 통통하게 올라 더 기운 넘치는 붕장어. 기력 보충을 위한 겨울 붕장어. 덕순이와 함께 잡으러 가볼까요? Let's go! 안녕하세요. 잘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덕순입니다. 선장님, 저 오늘 붕어 잡으러 왔는데,
장어.
아, 붕장어. 네. 제가 아직 한국말이 서툴러요.
준비가 돼 있어.
아, 그럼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갑시다, 그럼.
예, Let's go! 붕장어는 캄캄해야 더 잘 잡히기 때문에 매일 새벽에 출발합니다. 선장님! 아, 이렇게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냥 요거 지피에스 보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지.
아, 이거 몇 년 동안 하셨어요?
한 이십 년.
이십 년? 와, 그, 그 전에는 뭐 했어요?
그전에 회사 다녔지.
회사요? 아, 아니, 처음부터 장어 잡으러 가셨어요?
아니, 처음에는 가자미.
가자미.
가자미 잡다가 가격이 별로 안 나가니까 그래서 장어로 전환했지.
예, 예. 네네. 아, 조금 더 좋은 가격으로. 캄캄하고 추운 바다지만 어부들에게는 제일 소중한 곳이겠죠. 추워요. 바람이 많이 부니까 춥긴 추워요. 붕장어를 잡기 위해서는 먼저 붕장어가 좋아하는 미끼를 뿌려야 합니다.
자, 이제 투망해야지.
네네.
이거는 꽁치, 장어 미끼.
네.
이거 주낙이고.
네. 주낙이?
주낙, 주낙.
준억.
주낙.
주낙.
붕장어는 꽁치를 제일 좋아한대요.
요거 하나가 한 몇 미터 정도 돼요?
하나가 보통 사오백 미터.
와, 기네요, 그래도.
너 손 올려.
요거요? 예. 아, 역시 장소를 옮겨가며 미끼를 던집니다. 많은 경험으로 이렇게 싸는 거죠, 이런 거는.
실패도 해보고.
실패하면서 더 배우잖아요, 그렇죠? 오늘은 무조건 파이팅입니다! 미끼 던지는 작업만 두 시간. 이제 처음 미끼를 던진 곳으로 다시 갑니다.
이제 그대로 가야지. 가자.
오케이, 좋습니다.
가자.
네, let's go!
야, 좀 많이 잡혔어야 될 텐데요.
본격적으로 붕장어를 잡으러 갈 시간. 미끼를 많이 물었어야 할 텐데요.
어복이 통해야 할 텐데요.
잡이하기 직전의 순간은 늘 긴장이 많이 됩니다.
아, 도착했어. 이제 이래야지.
예, let's go! 힘난다.
위에서 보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새카만 바다.
좀 가고. 예.
선장님께서 자리를 잡으시고 이제 천천히 낚싯줄을 올리기 시작했는데요. 올라와라, 올라와라. <laughs> 첫 낚싯줄부터 분위기가 좋습니다. 오.
오!
아이고마! 등장했다! 어, 좋네요, 이거는. 어, 어, 어.
오, 쭉쭉 올라오네요.
어유, 빠르시네요. 낮에는 깊은 모래바닥에 살다가 밤이면 먹이를 잡기 위해 위로 올라오는 붕장어. 아주 통통하고 힘이 센 것인지 잡기도 힘들더라고요.
어허, 어허, 어허.
어머, 어머, 어머.
야!
미끌미끌.
<laughs> 가만히 있어. 아, 꿈틀, 꿈틀. 자, 붕장어입니다. 아, 어, 힘 좋네, 아주. 이 힘 있는 걸 먹어야지 몸도 튼튼해집니다. 미국에서는 더 큰 장어들이 있는데 다르게 생겼어요.
미국에도 있어요?
싸납게 생겼어요.
네네.
그리고
어머, 어머.
붕장어와는 다르게 미국 장어는 참 신기하게 생겼죠.
온다 온다. 어, 그 사이즈 좋네요.
어찌나 힘이 센지 그냥 올라오지 않습니다. 굵은 낚싯줄을 둘둘 감고 올라오는 모양새가 와우!
어머, 어머.
딱 봐도 보통 힘이 아니죠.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보세요. 낚싯줄이 다 엉켰습니다.
아, 참.
힘 세다 힘 세! 듣기만 했는데 막상 보니 놀라웠어요.
선장님, 왜 붕장어라 그래요?
서식지가 돌이 아닌 모래, 모래 땅에 살고 있으니까 지금 사는 곳에 따라 가지고 이름이 정해지는 거지.
예.
또 다른 바다 장어인 갯장어는 진흙 속에 산다고 해요. 그럼 우리는 이제 또 다른 장소에서 붕장어를 나가볼까요?
사는 곳에 따라 이름이 다른 거군요.
선장님, 네. 이 배 일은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아버님이 배를 하시니까 아버님 권유로 배를 시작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와이프도 반대를 많이 했어.
음. 아, 그래요?
그래.
근데 말 안 듣고 그냥 해버렸어요?
이 설득을 시킨 거지.
아, 역시 능력자.
<laughs> 하면서도 고충이 많았어.
<laughs> 그렇죠.
그 사고도 있었고,
아, 그래요?
아이고.
어떻게 사고 나는데요?
태풍이 와서 포항 내항에 정박해 놓은 배에 물이 찼어.
네. 네. 네.
배가 침몰한 거야.
와. 아, 그래요? 그때 힘들었겠네요, 아주.
힘들었지. 와이프가 특히 많이 힘들었지.
그렇죠. 그 와이프가 언제나 옆에 지켜주시면서 어, 했는데, 자, 와이프에 대한 영상 편지를 한번 보내줍시다.
<laughs> 그동안 잘해준 것도 별로 없는데 그래도 믿고 따라와주고 지금까지 있어줘서 고맙고 잘못한 게 너무 많아서 뭐 일일이 나이 달 수는 없고, 하여튼 모든 거 다 용서해주고 그냥 이쁘게 우리 가정 잘 꾸리면서 살아가자. 사랑해.
아, 멋진데요? 어?
멋진 선장님, 사랑꾼 모습도 멋지지만 역시 붕장어 잡을 때가 가장 멋져 보입니다. 잘못하면 붕장어 이빨에 다칠 수 있지만 저 노련한 모습 옆에서 열심히 배웠습니다.
덕순이.
어?
아하!
이걸요?
근데 제가 앉자마자 다른 생선이 올라오고 생각보다 엄청 미끄러워요.
<laughs> 이상하네요.
어머, 놓친 거예요?
네.
덕순이 왜 그래?
이야, 이것도 기술이 필요하네요.
힘은 또 어찌나 센지 잡고 있지 못하겠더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안 돼! 붕장어야, 날 떠나지 마!
어디 갔어?
야, 안 되겠네요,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몇 번째 놓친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많이 놓쳤어요. 이제 두 번 다시 실수는 없습니다. 손에 힘을 딱 주고 꿈틀대는 붕장어를 딱 잡고.
그러니까 이게 순식간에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네. 위기는 있었지만 무사히 소주, 수조에 넣었습니다. 이렇게 잡은 붕장어가 수조 안을 가득 채웠는데요.
이제 회에서 먹어야지.
네네, 고생 좀 했죠, 그쵸, 제가.
고기가 다 잊어먹고.
붕장어를 몇 마리 놓치긴 했지만 그래도 한가득 싣고 돌아오는 길. 조업을 끝내니 어느새 해가 떴더라고요. 자, 이제 얼마나 잡았는지 확인해 볼까요? 이 시간이 제일 떨리죠.
똑바로 해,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오, good. 선장님, 우리 한 몇 킬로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삼십 킬로라. 좋네요. 얼씨구 절씨구 아니에요?
어라.
오라라라. 슈.
막 바다에서 잡아 올린 싱싱한 붕장어.
얘네들 봐.
살이 통통하게 올랐고 꼬리도 활기차고 먹으면 그냥 호랑이 기운이 솟을 것 같았습니다.
자, 이제 먹으러 갈까요? 오케이. Alright, let's go.
어.
갑시다.
붕장어가 가장 통통하게 살찌는 겨울. 얼갈이 배추 삶고 통통한 붕장어도 삶아준 다음에요. 손으로 한 번 으깨고 채로 두 번 으깬 붕장어를 보글보글 끓이면 진한 국물에 구수한 맛, 한 입만 먹어도 붕장어의 영양이 느껴지는 붕장어 탕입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으깨지 않고 손질한 붕장어에 여러 가지 채소를 넣고 칼칼하게 끓이면 매운탕이 되고요.
네. 오.
뼈채로 썰어 매콤새콤한 양념에 무치면 입맛이 싹 도는 붕장어 무침이 됩니다.
아, 이렇게도 먹네요.
이야, 색깔도 좋고. 아, 정말 양념이 잘 들어가는데요?
채소와 함께 쓱쓱 비벼 먹으면 씹히는 맛이 아주 고소하고 매콤합니다. 여기에 또 붕장어 구이가 빠질 순 없죠.
역순아, 내가 줄게.
네.
먹어봐.
어우, 전 좋죠. 자, 이렇게 딱 찍어 먹고 네, 거기다가 꼬, 꼬랑지,
오늘은 진짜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오,
꼬, 거기다가 마늘.
음.
오우.
살이 통통해서 씹히는 맛이 최고더라고요.
음,
엄청 맛있네요. 이게 사람들이 최고로 많이 먹는 거죠? 장어구이. 그럴 것 같아요. 음. 저는 이 뜨끈하고 칼칼한 붕장어 매운탕에 자꾸 손이 갔습니다.
추운 날씨에 딱이겠어요.
아, 어우, 맛있다 이것도.
딱 좋았습니다.
시원하네.
네. 왜 미국에서 그 토마토 스프 먹는 그런 느낌이 나죠? 나만 그런가? 음.
음, 고추장이 들어가서 그런가 봐.
아, 맛있는데요? 네.
옛날에는 우리 우리 쪼매끔 할 때는 허약하고 왜요? 여름에 땀 많이 흘리고 허약한 애들 그런 아들은 이걸 잡아갖고 이래 굵은 거 잡아가 오면 이만큼씩 굵은 거 잡아올 것 같으면 솥에다 이어가 푹 꽈갖고 그늘 폭 짜갖고 이래가 국물을 미기고 이랬거든요.
네.
그거 먹고 나면 그해 여름에는 여름에 뿐 아니라 겨울에 감기도 안 했어요.
네네.
그만큼 그만큼 좋다는 그런 게요.
아, 그래요? 와. 저도 올해는 감기 걱정 안 해도 되겠죠?
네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먹으면 더 맛난 붕장어.
누가 먼저
다가갔어요.
제가 먼저 다
아, 좋네요, 아주. 그래서 처음에는 봤을 때 사장님 뭐 멋있다고 했어요? 아니면 좀 튕겼어요?
도망, 도망 다녔다니까?
아니, 아무 생각 없.
아, 아까 그 영상 편지의 주인공이시군요.
그래요? 도망 다녔어요? 네네. 몇 년 동안 쫓아다녔어요?
뭐, 한 일 년 정도?
오, 정성 많이 부렸네요.
머리 좋은데요. 기억을 못.
<laughs> 머리 좋으니까요. 어, 그녀가 어디를 가나 어디 가나 다 알고. <laughs> 덕순이 덕, 덕순이 괜히 데려왔네.
아, 덥다.
<laughs> 자, 제일 중요한 때, 이 포항의 붕, 아, 장어를 자랑할 때예요.
고기 육질이 단단하며 담백한 돌, 돌장어 드시러 포항으로 오세요.
네. 네. 지금 포항에 와가지고 이 맛있는 장어를 드시고 건강을 챙기세요! 그 어느 때보다 힘을 많이 내야 하는 요즘, 겨울철 살이 통통하게 오른 영양 만점 붕장어를 먹고 모두 모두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